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마음이 벌써 주말을 향해 가고 있는 Throwback Thursday입니다. 오늘은 24절기 중 하나인 또 다섯 번째인 청명이라고 합니다. 청명, 영어로는 clear and bright, 아침이 밝고 맑은 상태의 의미라고 하는데요. 구름이 없고 하늘이 맑아서 모든 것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처럼 하루의 시작을 창문을 활짝 열고 맑은 공기를 마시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fresh하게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 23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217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1절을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뵈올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기도의 생명력은 간절함과 정직함에 있다고 믿습니다. 다시 욥기를 묵상하면서 욥이 얼마나 있는 마음 그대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표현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 정직함이 때로는 선을 넘을 것 같은 너무 무례하거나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또 외람되게 하는 것은 아닌가 혹 걱정이 될 수 있지만, 저는 욥은 하나님을 외람되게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마음은 전혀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솔직 담백하게 나아가서 끝까지 그의 궁금증을 가지고 풀리지 않는 이 수수께끼와 같은 고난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욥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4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어찌하여 내 앞에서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우고. 하나님을 향하여 이 반항하는 마음, 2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향해서 좀 따지고 싶은 마음들이 생기는 것을 그는 근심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언제 대답하실는지 알 수 없는 그런 답답한 상황 속에서 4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호소한다. 그리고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채운다. 즉 하나님한테 할 말이 참 많은 것을 그는 호소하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답답할 때 여러분은 누구에게 호소를 하십니까? 어떤 힘 있는 사람, 문제를 척척 해결해 주었던 선배님, 아니면 재물이 좀 있었던 우리 먼 친척. 그렇지만 욥은 정말 이 답답하고 이 어려운 문제 앞에서 끝까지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 바로 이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끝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엎드리는 것, 끝까지 하나님하고 씨름하는 것, 끝까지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것.
사랑하는 우리 큐티 가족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떠오르는 사람보다 떠오르시는 분, 우리 하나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것이 새벽 제단이든 아니면 내 골방으로 들어가든 아니면 그 잠 오지 않는 새벽 시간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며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고난은 이 욥의 고백 속에서 결국은 자기를 정제하는 작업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합니다. 아주 유명한 말씀 중에 하나인데 10절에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 고백을 합니다. 순금, 금에도 뭔가 찌꺼기가 있고 오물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고난이라고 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순금으로 정제되어질 것이다 라고 그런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난 속에서 누가 두려울 것인가 라고 하면서 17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다. 고난 속에서 욥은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그는 고백합니다. 이 두려워한다는 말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공포에 질렸다는 뜻이 아니라 이 두렵다는 말은 그분만 생각하는 거죠. 그것만 생각하는 어떤 마음의 상황, 이걸 두려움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영어로 occupied. 어떤 어려움이 생길 때 그것만 생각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그 존재. 욥은 그것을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어둠이 두려운 게 아니고요. 흑암이 두려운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이 두려운 게 아니라 이 고난 속에서 욥은 하나님이 두렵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매어 달리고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속에서 고난 속에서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릴 때 그 회복의 가치는 순금으로 나오는 가치라고 욥은 믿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처해 있는 어려움과 알 수 없는 고난 속에서 우리가 씨름할 때가 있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분 앞에서 씨름할 때 고난의 결과는 우리가 순금으로 변해 있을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실패, 좌절 넉넉히 딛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기도로 씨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수께끼와 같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과 씨름했던 욥을 보며 하나님 다시 한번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다시 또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이 고난 이후에는 순금과 같이 나올 것을 믿었던 욥의 고백처럼 우리도 그 고백을 하며 넉넉히 이 고난을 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